저희 아무것도 못 만지게 하세요.
와, 근데 진짜 먹음직스럽다. 야, 이거
이진상회.
이진상회 아이들하고 왔습니다. 규모가 5,000평이라는데 한번 둘러볼까? 아, 지금 비가 오네. 비가 옵니다. 아, 오늘 태풍 링링이 지금 북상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금요일인데. 아, 여기가 카페고 이진상회 레스토랑이구나. 지금 비 오긴 한다. 이쪽 한번 들어볼까? 아, 여기 레스토랑. 아, 월요일은 쉬네.
이거 월요일 아니지, 이거.
아, 오늘 월요일 아닌가? <laughs> 아, 금요일이지. 날짜 개념이 없어서. 와, 저기는 뭐지? 인도 하우스? 커리집이구나, 커리. 이런데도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놨네. 단풍나무. 아, 여기가 더 이진 도자기 굽고 하는 곳인데, 아,
맞지?
추석에 휴무. 아, 추석날. 아, 여기서 이렇게 이런 거 만드나 보다. 도자기 굽고.
엄마, 얘 메뉴 다 같아. 우와, 진짜 너무 뿔뿔이야, 이게. 또 옐로우 틴포도 있다.
이것 봐, 이것 봐.
아, 저 골동품 가게 같다.
엄마 개구리도 이렇게 만져가지고 가져갈 수 있나 봐.
어?
아빠. 많이면 안 돼, 많이.
좀 느낌이 그러지 않아? 이거 예쁘다. 이거 마음에 든다.
아빠 저기 있는 거 여기가 많이 생각해요.
소희야, 일로 와.
우와, 아빠 이거 봐봐, 진짜 웃기지?
만지지 말고 그 눈으로만 보세요.
안 돼, 초야, 만지면.
조심해. 지금 깨지지 않게.
피노키오.
아니야, 5초야.
아, 여기 이쁜 숟가락. 다 나무로 이렇게 만들었구나. 이런 뚝배기에다가 밥 해 먹으면 좋겠는데? 그림도 있어.
어디, 어디?
저 위에.
어디?
저 위에 그림.
잘 들었다.
자, 데니야, 일로 와봐. 아빠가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깨질 수가 있어. 떨어지면은 깨지는 재질이라서. 와, 이거 봐.
진짜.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여기, 여기. 여기가 한식 빵집이야, 한식. 아, 네.
엄마, 이거 치즈 안 되겠다.
저 양구도 못 만지게 하세요.
와, 근데 진짜 먹음직스럽다.
이거 하나.
야, 이거.
엄마, 어디? 쌀 어디 있어? 쌀이 어디 있어?
사장님에게는 저기가 찾아가. 순쌀, 칠쌀. 오, 쌀 100%.
여기 있다. 쌀 치즈. 쌀빵.
찾았는데? 그럼 이거 하나 사야지.
와. 아. 와. 여기 식물들도 다 잘 키우고 있네. 인테리어가 자연 친화적으로 했네.
아빠,
순쌀 인절미빵도 있어.
엄마, 이거 쌀이야?
쌀빵이 몇 개 있어.
와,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어.
맛있겠다.
엄마, 이거 쌀 맞아, 쌀? 엄마, 이거 쌀 맞아?
어디?
이거 초코.
아니.
그럼 저건?
데니야, 쌀은 여기 밑에 쌀이라고 써있어. 이거 쌀빵. 만지면 안 돼요. 이놈 안 돼. 일로 와. 화장실 여기 있어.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여기는 아무도 없네요. 근데 프라이빗한 장소가 굉장히 많아요. 잘 찾아보시면. <laughs> 애들이 막 달려듭니다.
뭐야?
이거 뭐야?
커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야? 맛 한번 보자.
오, 엄마, 이거 엄청 딱딱해. 아, 내는 안 먹어. 난 이걸 먹어.
커피 맛있네.
콜리지, 콜리지, 엄마.
깔끔하고. 커피 맛은 잘 모르는데, 일단 먹을만 합니다.
먹어봐. 오, 내가 좋아하는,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와, 이 안에 있는 게 뭐야?
내가 좋아했던 거야?
치즈.
치즈? 치즈?
어?
이게
먹으니까 이거 내가 좋아했던 거.
치즈 먹물이지?
이거 옛날에 먹었던 거잖아.
이제는 좀 덥다.
저도.
음.
아니, 먹고.
이런 빵은 손을 잘라 먹어야 돼.
아, 이거, 이 음료수는 뭐야?
포도주스.
포도주스?
난 이거 하나.
일반 포도주스하고는 다른 맛입니다.
하나. 뭔가?
이건데,
나도 몰래, 나도.
맛있네. 깔끔하고, 이거. 자, 좀 줘봐. 와.
나 이거만 잘라.
이거 안에 있는 게 뭐야?
잘라서 먹어. 치즈.
아, 이거 안에 있는 게 치즈야?
난 두 개.
저희가 그 길이 치즈 제니아 그렇게 엄청 많이 먹어요.
두 개 먹을 거야.
그거 쓰나 봐요. 좋은 치즈.
이러고.
바깥에 써있더라고.
이러고.
빵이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담백해서 소세지나 이런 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햄이나. 무슨 맛이야? 조이야?
냉면 이거 치즈랑 먹는 거 맛있다 했더니 그방 아니야?
쪼쪼 무슨 맛이야?
어? 아니, 나도 먹자. 응, 난. 이거, 난 진짜.
음.
근데 내가 원래 밀가루빵 먹으면 안 돼, 밀가루.
음.
근데 원래 운동은 가짜빵 먹는 건 안 돼.
맛있어?
난 두 개.
입 빠져서 옆으로 먹나 봐.
아랫니 나오네, 지금.
어때? 제니 맛있어?
응.
어떤 빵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무슨 빵이 더 맛있니?
치즈빵.
둘 다 치즈빵입니다.
응? 그럼 이거.
담백한.
넌 더 처음 먹어봐. 나야, 몰래, 몰래, 몰래. 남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봐. 응.
거북이다, 거북이다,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야?
응.
이진상에 왔는데 약간 좀 복고풍이고 규모도 좀 크고 커피도 맛있고 빵도 맛있네요.
깨고.
볼거리도 많고.